끝까지 영상을 시정하기 부탁드립니다. 착고로 와티비오 님께서 뇌성마비 장애가 있습니다. 시청하실 때 참고 바랍니다. 와티비오 님께서 뇌병변 유튜버입니다. 안녕하세요. 내천리터 네, 와티비오의 와티비오입니다. 레이전 리터와 t v o 의 유튜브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영상을 시청할 소감은 댓글 남겨 주기 바랍니다. 그리고 영상을 공유도 부탁드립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